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우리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보내신 마지막 밤에 성령을 위로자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젠 더 이상 육체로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을지라도 그들은 주님의 임재를 훌륭한 방법으로 깨닫게 될 것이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그들의 마음에 나타내시어 그리스도가 자신들과 항상 함께 계심을 경험하게 해 주실 것이었습니다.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천상적 사랑과 권능으로 영화롭게 되신 그리스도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진리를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흐릿하게 이해하고 믿고 경험합니까? 우리 사역자들은 이와 같은 속책자로든 설교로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 예수를 사랑하라고 격려하면서 그와 동시에 이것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행할 수 없는 의무임을 경계하지 않는다면 소임을 제대로 한 것이 되지 못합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하도록 가르치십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종일 주 예수의 사랑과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소유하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삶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강하게 해주셔서 그리스도와 사귐을 가지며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사랑에 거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우리가 성령께 얼마나 의존해야 하는가를 알게 되며 그래서 아버지께 우리 마음에 능력으로 성령을 보내주시라고 기도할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성령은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고 지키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시어 우리가 순결한 마음으로 뜨겁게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그러면 마음을 혼란하게 하는 번잡한 일상에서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사는 것이 영광스러운 가능성이요 복된 실제임을 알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